난공불락. 이게 하늘의 이치다.
주술 고요한 뇌정 율령
단판 승부 검의 이름으로.
나자의 춤. 지루해. 무능하군. 소용없어. 지루해. 소용없어.
주술 율령
난공불락.
지루해.
주술 율령 뇌강이 애처롭구나. 주술 율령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안녕한 상.
단판 바람의 신이 우리
비명을 지르거라. 무능하군. 지루해. 여기다. 하! 무능하군.
부탁해.
날개의 전율 도망칠 수 없다.
무념 단절. 고용 간파.
번개는 물러서지 않아.
괜히 시간 낭비하지 마. 복종하라.
걱정 마.
흩어져라.
징벌의 빛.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고용 간파.
날개의 전율. 진리가 웅대한 번개신 또한 영원.
포기해. 네 목숨 내가 거두지.
부탁해. 징벌의 빛. 지금은 정멸의 시간.
구수경주.
식량
흩어져.
소용없어.
흩어져.
고요한 뇌정. 주술 칭령.
이게 하늘의 이치다. 아녀반석.
바람아, 대답해.
나자의 춤. 소용없어. 지루해. 무능하군.
걱정 마.
흩어져라. 번개 섬광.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보잘것없는 체지로.
끔찍. 지금이 정멸의 시간. 포영 간파.
날개의 천류, 내광천도.
괜히 시간 낭비하지 마. 복종하라. 두고 보자.
난공불락.
나타나라. 칭령. 주술. 진실의 눈동자. 율령. 칭령.
범의 이름으로.
비명을 지르거라. 소용없어. 여기다. 소용없어.
징벌의 빛.
부탁, 실,
번개 섬광.
도망칠 수 없다. 지금이 정멸의 시간. 고용.
솟구쳐라. 걱정 마.
날개의 전율, 내광천도.
도망칠 수 없다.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고용 간파. 지금이 정멸의 시간.